농업 부문의 정부 전체 예산으로만 보면 정부의 아주 낮은 투자가 전체 예산의 2.4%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즉 이 말은 무엇이냐? 농민에 대한, 농업인에 대한 지원이 부족하다라는 얘기로 결론이 납니다. 식량 자급률을 올려야 된다는 생각에 모두가 동의할 텐데 동의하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는 곳이 한 곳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정부인데요. 식량 위기, 식량 안보, 식량 주권 등 최근 세계 정세에 따라 농산물 시장이 급변하면서 우리나라 밥상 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농식품부의 2023년도 예산안을 한번 살펴보면은 외부의 충격에 굳건한 식량 주권 확보, 농업 미래 성장, 농가 경영 안정, 농촌 활성화 및 동물복지, 식량 주권을 확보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이죠. 식량 주권 확보를 위해서 주요 곡물의 자급률을 높여야 되겠죠. 또 농업 미래도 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농산물 시장은 개방이 불가피한 선택이지만 농업 부문에 정부의 아주 낮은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예산에서 보면은 농림수산식품에 대한 전체 예산 24조 2천억이라는 아주 큰 금액이지만 농식품부의 직접적인 예산은 17조 2천억입니다. 우리나라 국가 예산의 전체 예산의 2.4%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농식품부 예산 안에서 고정적으로 나가는 것도 있죠. 고정적인 것 대표적으로 인건비가 있습니다. 그 인건비가 10% 정도 빠지게 되면은 식량을 생산하는 농민에게 직접적인 지원의 금액은 훨씬 줄어들게 됩니다. 즉 이 말은 무엇이냐? 농민에 대한, 농업인에 대한 직접적인 지원이 부족하다라는 얘기로 결론이 납니다. 고추 생산 자급률도 살펴보면은 20% 정도밖에 안 된다는 이런 자료도 있을 만큼 우리나라의 식량 주권 확보에 빨간불이 켜진 것은 사실입니다. 2023년 10월 농업관측 중에서 건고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달에 고추 생산량은 어땠는지, 가격대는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 4대 양념채소가 있는데요. 바로 양파, 마늘, 고추, 대파 이렇게 네 가지가 주요 양념채소로 지정이 되어서 정부에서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품목입니다. 건고추 생산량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2023년에 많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을 했지만 소폭 감소한 정도라서 재배 면적은 한 9% 정도 감소하고 생산량은 4% 정도 감소했습니다. 그러면 올해 고추 가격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건고추 가격을 살펴볼 때 화건의 가격을 살펴볼 거예요. 화건 도매 가격은 현재 2022년산을 보시게 되면 평년보다는 높았지만 그래도 가격이 올라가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올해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2023년에 처음에 햇고추가 출하됐을 때는 가격이 비쌌는데 지금은 가격이 내려와서 2022년산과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매 가격을 살펴보니까 한 근에 13,290원에 현재 도매 가격으로 출하가 가능하고요. 9월 달에는 15,360원이었는데 한 13% 정도 하락한 수치로 2022년산이랑 비슷하게 가격이 가고 있습니다. 건고추 가격은 9월에 전년이나 평년 대비해서는 상승을 했지만 아주 소폭 상승했다라는 거고요. 수입량은 증가했습니다. 서안동 농협 고추 공판장 평균 단가 기준으로 한 근에 저희 9,500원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처음 나왔을 때는 가격이 이렇게 올랐지만 지금 현재 시세는 2020년산처럼 가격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서안동 농협이 어디길래 산지 가격을 그 기준에 맞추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주실 수 있는데요. 전국 최대의 고추 주산지가 안동입니다. 경북 북부 지역의 생산 유통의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공개적이고 공정한 가격을 형성하는 고추 공판장이 생겼습니다. 수입은 어떻게 동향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수입은 9월달 수입량은 전년 동기에서 증가했습니다. 9,630톤이 현재 9월달에 수입이 됐고요. 이때 TRQ 도입 영향이 있습니다. 저율 관세 할당 TRQ라고 합니다. 그래서 TRQ란 정부가 허용한 일정 물량에 대해서만 저율 관세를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기재부에서 설명하기를 우리가 농축수산물은 기상 여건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우리가 미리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겠다. 먹거리 물가 안정 노력을 하겠다. 그래서 이번에 일시적으로 건고추 관세율 인하 조치를 해서 수급 안정적으로 기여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요 건고추 TRQ는 요번에 이뤄진 게 상당히 이례적이에요. 2015년 이후에 한 번도 이뤄진 적이 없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건고추를 가져오지 않아도 이미 관세가 낮은 냉동고추가 건고추 수요를 대체해서 TRQ의 도입, 수입 필요성이 크지 않았는데 이렇게 가져오니까 고추 농사를 짓는 농민들이 반발이 되게 심했었어요. 그래서 뉴스도 많이 나고 정부의 항의도 많이 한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2022년에 건고추하고 냉동고추 수입량을 살펴보면은 건고추는 3,900톤 정도, 냉동고추는 21만 톤이나 가져왔습니다. 냉동고추로 이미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굳이 왜 여름철에 그 건고추를 가져와서 수급 안정을 하는 거냐. 물론 이제 정부에서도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가져왔다고 하지만 이 여름철이 지나고 나면 어때요? 우리 고추는 그때 8월 달에 햇고추가 나오는 시즌이란 말이에요. 그 시즌에 맞춰서 들어오니까 국내산 가격 하락 요인에 작용하고 고추 농민들은 뭐 인건비, 자재비, 비료비가 다 올랐는데 고추 가격을 상대적으로 받지 못하는 그런 시장 가격이 형성될까 봐 많은 논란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고추 관세는 저희가 건고추는 270%, 냉동고추는 27%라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냉동고추로 많이 들어오는 거고, 그래서 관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면 제가 위에다가 링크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가셔서 보시면은 건고추와 냉동고추 이 관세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원래 건고추는 270%의 관세를 물어야 되는데 50%의 관세만 들여오는데 국내 도착 가격이 어때요? 1kg당 6,000원에서 7,000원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국산 건고추 한 근 기준, 600g 기준이 얼마예요? 7,000원, 8,000원 선입니다. 중국산이 600g 기준으로 가격을 보면은 3,600원, 국산이 7,000원인데 품질이 만약에 비슷하다면 우리의 선택이 어떨까요? 선택은 당연히 중국산을 먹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버립니다. 중국산 고추의 원가는 얼마일까? 시장 출하 가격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수입해서 우리나라에서 냉동된 거를 해동시키고 건조시켜서 건고추 형태로 만들었을 때 9월 달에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은 600g 한 근에 5,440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올해 고추 농사가 결승선, 그러니까 마지막 막바지에 이르고 있는데요. 생육상으로는 전년 대비해서는 좋지만 평년 대비해서는 조금 나쁜 형태를 보이고 있고, 생산량 같은 경우에도 전년 대비해서는 감소했지만 많이 감소하지 않고 소폭 정도 감소했다. 그래서 가격 같은 경우는 평년 대비해서는 상승을 했지만 전년이나 2022년 사냥 가격은 크게 변동이 없다라는 게 지금 현재 고추 전망입니다. 지역별 작황을 한번 살펴보면은 호남 지방에서는 나쁨으로 좀 부진이 한 67%로 의견이 나왔고요. 영남 지방에서는 좋음으로 고추 농사가 비교적 잘 되었다고 조사가 되었습니다. 고추 생육 상황을 한번 살펴보니까 전년 대비해서는 뭐 좋거나 비슷하다는 게 과반수를 넘었고 35% 정도가 나쁘다고 조사에 임해 주셨습니다. 2023년에 우리나라 총 건고추 생산량은 6만 톤 정도라고 이렇게 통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전년 대비해서 4.2% 감소한 수치긴 한데요. 재배 면적은 2만 7천 헥타르로 전년 대비해서 8.9% 감소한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연도별 고추 재배 면적량을 한번 같이 볼 텐데요. 2002년을 기준으로 보면은 한 20년이 지난 시점에서 한 60%가 재배 면적이 감소했습니다. 뭐 농촌의 고령화, 그러면서 이제 고추 재배 면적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상 단수는 10아르당 222kg 정도, 9월 말 기준으로 3에서 4일 정도 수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한번 종합적으로 정리해보면은 재배 면적은 9% 정도로 줄었다. 재배 면적당 생산량은 전년에 비해서 5% 정도 늘었고 생산량은 6만 톤 정도로 전년 대비해서 한 4% 정도 건고추 생산량이 줄었습니다. 고추 생산량과 재배 면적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10월 농업 관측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우리 4대 양념채소를 살펴보고 그 중에서도 건고추, 우리 고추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재배 면적과 생산량, 뭐 가격 이런 것들을 제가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가격은 지속적으로 이제 상승할 수밖에 없는 물가 상승이라는 것 때문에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그 중에서도 재배 면적하고 생산량이 계속해서 감소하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좀 좋은 대책을 내놔서 농촌의 미래를, 성장을 지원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이 내 생에 가장 행복한 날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